네, 안녕하세요. 네, 이박사 아카데미 지혜편입니다. 네, 오늘은요, 아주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별과 지구와 인간, 별과 지구와 인간입니다. 네, Star, Earth, Human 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 별, 우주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그거를 좀 요약을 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네, 별과 지구와 인간 되겠습니다. 네, 별이란, 네, 우리 별 많이 얘기하죠. 네, 스타입니다. 스타. 네, 별이란 태양과 지구, 항성과 행성. 네, 이 개념을 좀 잡아야 되는데요. 이 별이란 무엇일까요? 별, 별. 태양은 별인가요? 이 태양이요. 이 태양은 별인가요? 네. 지구는 별인가요? 네. 태양은 별입니다. 예. 우리가 항성과 행성으로 구분을 하는데요. 네. 이 항성은 항상 자기가 빛을 내는 그런 <coughs> 물체를 항성이라고 하고요. 빛을 내질 못하고요. 그냥 움직이기만 하는 걸 행성이라고 합니다. 자기가 엄청난 빛을 내고 있다. 우리 그거를 별이라고 합니다. 네. 태양은 이 빛을, 엄청난 빛을 내고 있죠. 네. 그래서 태양은 별입니다. 그래서 태양은 또 항성이라고 합니다. 지구는 이 빛을 못 내죠. 예. 지구는 그래서 행성이라고 합니다. 예. 플래닛이죠. 그래서 이제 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네, 우리가 이제 구분을 하는데, 우리 지구가 있는 데가 여기 있는데요. 지구가 있는 데가, 예, 우리 태양계라고 합니다. 태양계. 네. 태양이 있고요. 태양이 워낙 크니까 태양의 중력을 중심으로 해서 수많은 행성들이 이렇게 공전 운동을 하고 있죠. 예, 중력에 딱 잡혀가지고 도망 못 가고, 예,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태양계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일 가까운 게 수성, 금성, 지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성 있고요. 그 다음에 목성, 엄청나게 크죠. 목성이, 예, 크기 이게 비례해서 만든 거거든요. 지구에 비해서 뭐 엄청 큽니다. 토성도 만만치 않고요. 예. 토성에는 이런 띠가 있습니다. 근데 천왕성, 해왕성이 있습니다. 원래는 명왕성까지 있었는데, 예, 얼마 전에 이제 천문학회에서 명왕성은 우리 공식적인 우리 행성으로 부르지 않고 외행성으로 부르자. 외행성. 예, 외행성이 뭐냐면 이게 dwarf planet, 조그만 행성. 너무 조그매가지고요. 명왕성뿐만이 아니라 뭐 하우메라, 그 다음에 뭐 마케마라, 그다음에 세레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하여튼간에 예, 이 태양, 요게 이제 태양계가 되겠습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돌고 있죠. 네, 근데 크기를 한번 보시면요. 예, 이게 상대 비교한 건데, 뭐 행성하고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이 태양은 어마어마합니다. 예, 어마어마하죠. 이 태양계 전체 질량 중에 이 태양이 차지하는 비율이 99.85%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모든 질량이 태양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행성들이 도망을 못 가는 거죠. 태양의 중력에 딱 잡혀 있는 겁니다. 일단 이 태양계만 봐도 아, 이 지구가 이 태양과 비교해서 엄청나게 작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목성과 비교해서도 아, 엄청나게 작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입니다. 그러면 이제 태양계 외에 이제 수많은 별들이 있는데요. 행성들이 있는데 그걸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뭐 아시겠지만은 이 우주는 너무 광대해서 이 거리 단위를 일반 거리 단위를 쓰지 않습니다. 광년이라는 거리 단위를 쓰는데요. 광년. 광년이 뭐죠? 예. 말 그대로 빛이 1년 동안 간 거리가 되겠습니다. 빛 아시죠? 빛. 예, 빛의 속도는 약 30만 킬로미터 per sec입니다. 예, 지금 이건 미터로 표현이 됐고요. 킬로미터로 따지면 30만 킬로미터 per sec. 어마어마한 빠른 속도죠. 예, 1초에 우리 지구를 7바퀴 반 돈다는 거 아시죠? 예, 빛이 엄청난 빠른 속도입니다. 근데 이 빠른 빛이 달 같은 경우에는 예, 1.3초면 갑니다. 여기. 예, 달 1.3초면 갑니다. 태양도 약 8분 19초. 예, 약 8분 정도 걸리면 태양빛이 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태양빛을 맞고 있는 거는 뭐냐면요. 지금 오는 이 빛은 8분 전에, 8분 전에 태양이 빛을 발한 겁니다. 그게 도착하는 시간이 8분 19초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빛의 속도로 지금 이렇게 날아가는 우주선이 있다. 그러면요. 토성은 약 1.2시간, 명왕성은 약 5.5시간이면 갑니다. 좀 멀리 있는 명왕성까지요. 그러니까 이 태양계는 이 빛의 속도로 달리는 우주선을 타면 하루에 다 이렇게 왕복할 수 있는 거리가 되겠습니다. 네. 빛이 굉장히 빠르긴 빠르죠. 네. 근데 말이죠. 이 문제가 있습니다. 예. 다른 태양을 봤을 때요. 네, 다른 태양, 다른 스타. 우리 태양계에 있는 태양하고 가장 가까이 있는 별이 어디냐면요. 이 프록시마 센타우리라고 있습니다. 켄타우리라고도 하는데 프록시마 켄타우리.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있냐면요. 4.3광년입니다.
그러니까 태양하고 우리 지구, 즉 지구죠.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이 프록시마 센타우리인데 얼마나 거리가 떨어져 있냐면 4.3 광년입니다. 즉 빛으로 4.3년 동안 가야 돼요. 빛의 속도로 4.3년. 네, 이건 뭐 어마어마한 거리가 떨어져 있는 거죠. 이게 가장 가까운 별입니다. 네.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이 요겁니다. 빛의 속도로 4.3광년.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견우성이라고 하는 거는 16광년. 예. 알고 있는 뭐 우리 북극성 아시죠? 800광년입니다. 800년 동안 가야 돼요. 빛의 속도로 이 북극성은요 800년. 근데 이건 또 일도 아닙니다. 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흔한 안드로메다 아시죠? 안드로메다. 예, 안드로메다 은하. 예. 거기까지는 210만 광년이에요. 210만 광년. 그러니까 210만 년 동안 빛이 가야 돼요. 210만 년. 210만 년이 상상이 가시나요? 210만 년? 예, 우리 호모사피엔스의 역사가 20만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인류의 조상이라고 하는 호모사피엔스. 그 완전히 조상이라고 하는 뭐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유인원이죠. 예, 뭐 사람이라기보다는 원숭이에 가까운 유인원도 기껏 해봐야 500만 년입니다. 500만 년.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는데 벌써 210만 년. 근데 뭐 1400만 광년, 뭐 이건 뭐 이런 것도 뭐 수두룩합니다. 예. 1억 광년 뭐 이런 것도 수두룩합니다. 그러니까 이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거죠. 하여튼 우리가 가장 가까이 있는 별, 우리 지구랑 가장 가까이 있는 이 프록시마 켄타우리는 4.3광년, 빛의 속도로 4.3광년을 가야 됩니다. 예, 굉장히 먼 거리죠. 이게 태양계에서 엄청나게 멀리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이런 별들을 봤는데, 이런 별들이 모여 있는 거를 우리는 은하라고 합니다. 은하, 갤럭시라고 합니다. 갤럭시. 근데 우리 태양계가 있는 은하를 우리는 우리 은하라고 합니다. 우리 은하. 영어로 Milky Way라고 합니다. Milky Way galaxy라고 합니다. 태양계가 있는 은하. 예, 우리 은하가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요. 예, 이건 천문학적으로 다 증명이 되고 모델링을 한 겁니다. 이렇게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원반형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 나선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센터가 있고요. 예, 은하 핵이 있습니다. 예, 은하 핵에는 뭐가 있죠? 네, 그 유명한 블랙홀이 있습니다. 블랙홀도 촬영을 해냈죠. 예, 실제 블랙홀이 이 은하의 센터에 있다는 것을 촬영을 해냈습니다. 근데 우리 태양은 여기에서 상당히 좀 떨어진 곳에 우리 태양계가 있습니다. 태양계. 중심에서 상당히 좀 떨어져 있죠. 옆에서 보면 여기가 중심이고요. 여기가 태양계가 있죠.
이 거리, 근데 이 별의 수가 얼마냐면, 이 우리 은하에 있는 별의 수, 즉 태양 같은 별의 수가 몇 개냐면 약 1000에서 2000억 개입니다. 예. 1000에서 2000억 개. 상상이 되나요? 1000에서 2000억 개입니다. 그다음에 우리 은하의 크기가 얼마나냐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태양계가 있는 우리 은하의 크기는 이 길이로 봤을 때 10만 광년입니다. 10만 광년. 10만 광년이면요. 예, 아까 빛의 속도로 10만 년 동안 가야 돼요. 빛의 속도로 10만 년. 예. 아까 우리 호모사피엔스의 그 역사가 20만 년이라고 그랬죠. 예. 그거의 반 동안 가야지 예, 됩니다. 우리 한민족의 역사 얼마죠? 우리 반만 년의 역사고 그러잖아요. 반만 년. 예. 그러니까 1만 년도 안 되는 거죠. 1만 년도. 예. 근데 이거 10만 년 동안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 태어난 거에 한 10배 동안에 빛을 타고 가야지 이 우리 은하의 끝과 끝을 갑니다. 예. 그러니까 이 우리 은하만 해도 이거 어마어마한 거죠. 근데 더 황당한 거는 태양 같은 이 우리 은하에 우리 태양 같은 별이 1000에서 2000억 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1000에서 2000억 개. 아, 너무 어마어마한 거죠. 예. 이게 우리 은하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그래서 사람들은 또 이 과학자들이 찾았죠. 야, 그렇게 별이 많은데 말이다, 우리 은하에. 그러면 우리도 지구도 태양 주변에서 돌고 있는 행성인데 그 수많은 별들도 행성들이 무지하게 많을 거 아니냐. 그러면 이 지구와 비슷한 조건에 있는, 즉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행성이 있을 거 아니냐 라는 의미 당연히 들죠. 예, 그걸 찾았습니다. 예. 그걸 이제 프록시마 B라고 합니다. 아까 찾았죠. 아까 그 알파 센타우리, 예, 센타우리 있죠. A, B 그 행성 찾았죠. 예, 행성이 아니라 그 항성, 별을 찾았습니다. 그 별 근처에 당연히 행성, 그러니 프록시마 가까이 있다. 그래서 프록시마 B라는 행성을 찾았습니다. 요 B는 이 가상 이미지가 이렇게 생겼고요. 예. 바위 행성으로 추측이 되고요. 지구의 약 1.3배. 예, 궤도는 11.2일마다 한 번씩 자전을 하고요. 온도는 예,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것으로 확인합니다. 위치상으로 봤을 때요. 예. 그러니까 그 태양이 아니라 예, 아까 그 얘기한 항성 주변의 거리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온도는 만약에 대기가 존재한다면 섭씨 30에서 40도. 예, 우리랑 비슷하죠. 만약에 대기가 없다면 영하 30에서 40도라고. 자외선이 X선, 자외선 X선이 지구보다 한 100배 정도 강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당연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죠. 예, 태양 주변에 적절한 거리에 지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체가 살 수 있었는데요. 지금 아까 우리 은하에 한 1000개, 1000억 개에서 2000억 개가 있다고 하면 당연히 별들 주변에는 수많은 행성들이 있을 거고요. 태양계와 마찬가지로 거기에 적절한 거리에는 당연히 지구와 같은 생명체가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충분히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근데 거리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이 보이저호 아시죠? 처음으로 태양계를 벗어난 우리 인류의 우주선인데 <clears throat> 그가 지금 속도가 지금 초속 49km입니다. 이거 엄청나게 빠른 거거든요. 예. 우리가 100km 달린다 100km per hour입니다. 예. 이건 초속이에요. 초속. 예. 어마어마한 빠른 거죠. 그런데 이 초속으로 달려도 아까 지금 우리가 닮은 이 프록시마 B까지는 약 24,000년을 가야 됩니다. 24,000년. 예. 이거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이제 과학자들이 예측을 하는 게, 그러면 우리 은하에만 지구와 닮은 행성은 얼마나 있을 거냐라고 했을 때 우리 은하에만 약 500억 개 이상 있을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구 같은 행성이 우리 은하에만 약 500억 개 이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합니다. 저도 충분히 그 공감을 합니다. 원리적으로 봤을 때 없을 이유가 없죠. 일단은 별 자체가 1000억에서 2000억 개가 있으니까 그 2분의 1만 쳐도 당연히 500억 개 이상은 지구와 같은 비슷한 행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 은하만 봤는데요. 예, 은하 주변에는 또 뭐가 있죠? 예, 국부 은하라고 있습니다. 이 Local Group of Galaxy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은하 근처에 있는 우리 이웃 은하들, 이웃사촌 은하들을 국부 은하라고 합니다. 로컬 그룹이다. 예, 갤럭시 중에 로컬 그룹이다. 이제 은하수, 요게 이제 우리 밀키웨이, 우리가 있는 우리 은하입니다. 우리 은하. 예, 우리 은하 근처에 뭐 마젤란, 사자자리, 우리가 보는 용자리, 곰자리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요 영역이 한 100만 광년. 그다음 200만 광년 안에 뭔데 또 이런 은하들이 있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안드로메다 은하가 이 300만 광년 요 안에 있습니다. 예. 안드로메다 은하가요. 이 300만 광년 안이 우리 이웃사촌이다 라고 정의를 합니다. 300만 광년. 뭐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요게 이웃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이웃에 불과하다. 이웃에 불과하다. 예. 이건 굉장히 가까운 거다 라는 얘기입니다. 좀 어이가 없죠. 예, 300만 광년인데요. 그 은하에 이런 은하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국부 은하군, Local Group of Galaxy라고 합니다. 우리 은하랑 가까이에 있는 은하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은하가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게 상상이 되시죠? 네. 그거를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기가 막힌 영상이더라고요. 이게 제목이 지구에서 우주 끝으로. 예. From the Earth to the End of the Universe입니다. 다른 말로 138억 년의 역사입니다. 지금 우주 탄생을 138억 년이라고 하거든요. 예, 138억 년. 이게 어떻게 계산이 됐냐면 이게 우주 팽창이라는 게 밝혀지면서, 와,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걸 밝혀내면서, 아, 그럼 팽창하고 있다면 처음 시작점이 있을 거 아니냐. 초기 팽창. 그거를 이제 초기 빅뱅이라고 합니다. 초기 빅뱅. 예. 그 역으로 이렇게 추산을 하니까 예, 계산이 나온 거죠. 138억 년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주의 역사는 138억 년입니다. 예. 우리 지구의 역사가 얼마죠? 한 45억 년 정도 됩니다. 예, 지구의 역사가. 예. 자, 요거는 이제 유럽 남방 천문대에서 만든 영상인데요. 예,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요걸 보면서 질문이 있습니다. 네, 우주에 은하가 과연 몇 개냐? 아까 보셨죠? 예, 우리 은하에 우리 태양계가 있고요. 예, 그런 우리 은하 같은, 예, 밀키웨이 같은 은하가 도대체 몇 개 정도 있을 것 같은지 한번 영상을 보면서 맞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보겠습니다. 네, 인터스텔라입니다. 인터스텔라 별거 아니라 별과 별을 간다. 인터스텔라. 여기 뮌헨 독일의 뮌헨에서 우리가 이제 우주선을 타고 간다고 생각을 합시다. 우주선을 타고 간다. 뮌헨에서 점점점 멀어지고 있죠. 네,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네, 점점 멀어져서 이제 독일로 가고 있는 거죠. 네, 독일의 이제 이 우주선 아주 커다란 우주선입니다. 네, 속도가 점점점 빨라지고 있죠. 네, 속도 이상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게 유럽이 보입니다. 유럽이 보입니다. 여기가 독일이었고요. 스페인, 이태리 반도, 아프리카가 보이고, 여기가 이제 지구가 보입니다. 지구가 이제 멀어지니까 별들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워낙 멀리 있기 때문에 지구만 작아지면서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속도가 붙었습니다. 우리가 네, 속도가 붙었어요. 아, 이제 멀어지고 있죠. 네. 하나 나타났죠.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저 뒤에 있는 게 지구고, 이게 달입니다. 네, 달. 예. 달이, 예, 지구랑 항상 공전을 하고 있죠. 네, 둘이 하나가 하나가 됐습니다. 네. 멀리서 보면 당연히 하나로 보이고. 이게 볼까요? 네, 이게 태양입니다. 태양계를 지나고 있죠. 네, 태양이 한 점으로 보이고요. 이게 이제 태양계가 한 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점점 태양이 작아지고 있는 거죠. 태양계가 점점 작아지면서 주변에 이제 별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점점 멀어지고 있는데 별들이 이제 드디어 떠 별들이, 태양과 같은 별들이 이제 수도 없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여기 네, 지금 우리 은하, 우리가 알고 있는 태양계가 가속을 하면서 우리가 지금 보는 우리 은하의 별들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별들이 보이죠? 우리 은하의 별들을 통과를 해보니까 점점 이제 점점 작아집니다. 작아지면서 드디어 이제 우리 은하를 벗어나고 있는 거죠. 우리 은하가 이제 전체적으로 보입니다. 네, 그럼 보이시죠? 네, 요게 바로 우리 은하. 아까 나선형으로 돼 있다는 우리 은하가 되겠습니다. 우리 은하계를 지금 우리가 벗어납니다. 네, 저 우리 은하입니다. 네, 주변에 이제 은하들이 또 보이고 있죠. 이걸 로컬 그룹이라고 해요. 은하들이. 우리 은하는 저 멀리 보이죠. 이제 주변 구름을 슬슬 벗어나서 점점 점점 네, 다른 은하들이 막 지나갑니다. 다른 은하들이 지나갑니다. 네, 이게 이제 은하입니다. 은하. 점이 은하입니다. 은하단이라고 해서 더 많은 은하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점점 이제 지구의 중심으로 가고 있습니다. 중심으로 가면서 점점 별들이 어마어마하게 은하들이 초은하단. 저게 다 뭐죠? 은하들. 별이 아니라 은하입니다. 별들의 집합체인 은하들. 보통 은하는 아까 얘기한 대로 1000억 개에서 2000억 개의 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보셨죠? 근데 지금 우리 은하가 이제 막 별같이 막 쏟아지는 걸 보셨는데, 그러면 우주에 은하는 몇 개 정도 있을까요? 예. 은하가 몇 개냐면, 네, 과학자들이 1조 개 정도 있다. 1조 개. 아까 우리 은하의 별이 1000억 개에서 2000억 개예요. 그게 그 지수로 따지면요, 10의 11승입니다. 1조 개면요, 예, 그거에 공이 하나 더 붙어야 돼요. 10의 12승입니다. 그러면 전체 우주에 별이 몇 개일까요?
그러면 아까 우리 은하, 그 하나 은하에 가지고 있는 별의 수 10의 11승 개 곱하기 10의 12승 1조 개 은하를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10의 23승 개 정도의 별이 있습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10의 23승이면 이게 아보가드로의 수라고 해가지고요. 이건 계산할 수가 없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네, 어마어마한. 하여튼 이 우주의 은하가 1000억 개의 별을 가지고 있는 한 개의 은하가 약 1조 개 정도 있다. 네, 참 어마무시하죠. 어마무시합니다. 네, 이제 결론을 한번 내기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별과 지구와 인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우리 인간은 어떤 거죠? 지구상에 아주 작게 존재하고 있는 존재죠. 근데 지구는요, 살펴보니까 태양계 안에서 엄청나게 작은 행성이죠. 예. 근데 또 보니까 태양계는 이건 또 우리 은하에서 너무도 미비한 존재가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은하는 클 줄 알았는데 이건 또 우리 은하는요, 예, 우주에서는 이건 뭐 아주 게임이 안 되는 거죠. 예, 우주에 우리 은하 같은 게 1조 개가 있으니까 1조 개. 대단한 거죠. 이게 이 우주에 얼마나 그 광활한지 예, 알 수가 있습니다. 보다 별은 우주의 역사다라는 말. 이 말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요. 이 빛으로 봤을 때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게 빛 아닙니까? 지금 밤하늘에 떠 있는 이 별을 본다는 거. 그 별을 본다는 거는 이 빛을 보는 거기 때문에요. 아까 얘기한 대로 북극성에 있는 지금 별을 보고 있다라고 하면요. 그 800년 전에 빛을 보고 있는 겁니다. 800. 아까 안드로메다 있었잖아요. 예, 안드로메다. 안드로메다가 얼마였죠, 아까? 예, 약 한 250만 광년입니다. 250만 광년. 250만 년 전에 빛났던 이 빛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아까 뭐 1억 광년의 빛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죠. 별에 있으면요. 예. 근데 그 말은 뭐냐면 지금 그 별이 지금 보고 있지만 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그 별의 그 빛은 1억 광년, 1억 년 전의 빛. 예. 아까 몇백만 년 전의 빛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별 자체가 역사입니다. 즉 시간의 흐름이고요. 그래서 우주는 공간과 시간의 파노라마라고 얘기합니다. 예. 공간에 별이 있다는 게 아니라 그 별빛 자체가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지금 아까 138억 년의 시간을 한번 훑어봤죠. 일단 눈으로 보이는 것만 해도 몇억, 아까 은하 같은 거 보면 몇억 광년의 은하들을 우리가 관측이 가능하니까요. 그 빛은 자체가 몇억 년 전의 빛입니다. 몇억 년 전의 빛. 예. 완전히 뭐 환상적인 거죠. 예.
공간과 시간의 판가. 이런 이 광활한 우주에서 이제 인간이라 한다. 이제 오늘 저의 이제 오늘 이 내용의 강의의 핵심입니다. 과연 인간이란 무엇이냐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이 우주를 보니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죠, 인간이. 정말 이 대우주 앞에서 인간의 어떤 모습도 그렇지만 이 삶 자체도 그게 뭐, 야, 이건 뭐 그냥 스쳐 지나간다고도 얘기할 수 없는 정말 아주 미비한 존재. 그런 생각하면 좀, 아, 정말 이 겸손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한편으로는, 아, 진짜 이게 우리의 인간의 사고 능력이 이렇게 발달을 해서 이런 우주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측정을 하고 예상을 할 수가 있구나라는 어떤 인간의 능력도 또 감탄하는 바도 있습니다. 근데 물질적으로 봤을 때 모든 거는 다 이 아까 별이라든지 인간이라든지 나무라든지 모든 그 사물들은 이 원자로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원자의 기본은 수소, 헬륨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한 100여 개의 어떤 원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별도 마찬가지고요. 인간의 구성 물질이나 별의 구성 물질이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그 자체가 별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아무튼 그 만감이 교차되는, 제가 공부를 하면서 만감이 교차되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참 절대 교만하면 안 되겠고요. 정말 겸손해야겠고, 그 다음에 내 삶 자체가, 내 모습 자체가 또 그렇게 미비한 게 아니라 굉장히 소중한 존재구나. 물질로 봤을 때는 나라는 존재가 이 별과 같은 존재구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우주와 지금 지구상에 있는 나와 지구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